기대되네. 네, 접은 것 같아요. <laughs> 아, 잘 만들었다. 뭐야? 와, 미쳤다. 설계 진짜 미쳤다. 어? 진짜 말이 안 나오네. 그냥 바로 가라. 야, 이건 또 뭐야? 어? 뭐야? 와, 저기 그대로 빠지는데? 그러면 이렇게 가가지고, 아, 여기서 던지면 안 되네요. 아니, 오늘 맵들이 다 힘들었어가지고 지금 트롤할 여력이 안 남아있어. 이거 이렇게 던지면 되죠. 아, 미쳤다. 와, 옆에 스마일까지 해놓은 거 봐. 아, 여기가 경사가 낮아가지고 여기에서 그게 들어가지는 건가 봐. 아, 와, 확인 한번 해봅시다. 망할. 아, 풍선방이군요. 아, 다행이다. 발견 못하면 어쩌나 했는데. 다른 건 숨겨져 있는 것 같진, 아, 오. 많고. 오. 퐁퐁이 풍선도 약간 트롤 요소로 넣은 것 같은데.
미친 건가? 아, 너무 좋다, 맵. 넘어가야겠죠? 뭐 없는데? 두더지 있나? 오, 뭐야. 아, 오른쪽이구나. 어디까지 가야 되니? 오케이. 아니, 미쳤냐고. 요거 치고 나와라. 아마 여기는 검은 꽃 같은 거 나오겠죠? 떨구고. 요게 떨굴 때 살짝 이쪽으로 가거든요? 뭐지? 설마 끝에까지 보냈어야 됐나? 땡간발을? 세이브 포인트 있죠, 뒤에 지금? 드디어 찍었다. 일단은 왼쪽에 동전 한번 체크해보고요. 체크해보고요. 체크해보고. 오케이, 먹었다. 요거 아마 저 쪼르뚜가 오른쪽 벽에 튕기면은 좀 문제가 생길 것 같아요. 와, 살았어.
이거 저기 신발 자세히 보시면은 뒤에 뭐 있거든요? 썸네일이냐? 헉! 바로 밟았어야 됐구나. 왼쪽 누르고 있을게요. 그것은 위키였고요. 파괴되거나 이러진 않는 것 같고 그냥 올라가도 또 되지 않을까? 아, 뭔가 있을 줄 알았는데. 현재 나는 이런데 그 순불 같은 거 있어가지고 검은 꽃으로 막는 거 이런 거 정도만 생각했지. 와, 저런 거 상상도 못했어. 반응 속도로 살았죠. 아, 이건 또 뭐냐. 오? 저런 판정이 있어? 안 숨지네.
끝나라. 뭔가? 이런 단순한 걸 시킬 리가 없는데. 이거요. 제 생각인데 저기 들어가서 점프 뛰면은 열쇠가 들어오거나 하지 않을까요? <laughs> 이럴 것 같더라. 한 대 더 맞고 올 걸 그랬나? 아니네요. 왼쪽이냐 오른쪽이냐. 무조건 왼쪽이죠. 뭐야? 아, 이거 제 생각인데 여기 열쇠 같은 거 있지 않을까요? 아, 없고요. 와, 풀점 못 누르게 해가지고 풀점하게 만드는, 와, 뭐야. 아니, 언제 철구가 떨어졌었나? 뭐야? 아, 이것도 안 내려올 거 아니야. 아니네. <laughs> 아, 얘는 그대로 내려오네. 저 함정 다 걸리는 것 같은데요. 일단은 이 뒤에 그게 보이네요.
아, 마리오 버섯 2 보여가지고 저렇게 간 건데. 이렇게 하면은 되는데. 요거는 이렇게 가면은 가지지. 어? 아, 어디다 던져야 되냐. 헉! 여기다 던지는 거구나. 그랬구나. 내가 설마 설마 했어. 저게 올지 안 올지가 너무 궁금해가지고. 오, 정신 나갈 것 같아. 아니 근데 저거 동전은 왜 있는 거야? 이거 근데 어떻게 가야 되지? 뭐 일단 갔어요. 그리고 아, 저 썸네일. 아, 뭐야. 뭐야. 어? 아, 블럭이랑 같이 떨궜구나. 아, 지지. 아.